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명,
지우
정우 티비라고 합니다.
티비라고 합니다. 저희가 누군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왜냐면 제가 새로 들어온 유튜버예요.
오늘, 오늘, 네. 유튜버, 예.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의, 저희의 이름은 정우지우 티비라고 합니다. 많이 봐고 구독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네. 평평. 자, 그럼 오늘은 스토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인형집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캐릭터는 세 명입니다.
아니, 네 명이요.
아, 네 명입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정말.
네, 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아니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번에 이걸로 놀아볼 거예요.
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요, 있어요, 여기. 오늘의 캐릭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캐릭터를 보여줘.
첫 번째, 얘랑 얘를 같이 놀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얘랑 얘입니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어느 날 집이 있었어요. 오두막집이죠. 드르렁 쿨쿨쿨, 드르렁 쿨쿨쿨. 그래서
거기에는 네 명의 공주가 잠들어 있었죠.
근데 그 공주는 깨어났어요. 아, 잘 잤다.
그러게. <laughs> 아직 두 명의 공주는 자고 있었고요.
<laughs>
이름을, 이름을 소개하죠.
네.
얘 이름은 화이트예요.
얘 이름은 핑키고 얘 이름은 불, 블루키, 팡키예요.
팡키, 팡키. 그리고 얘 이름은 파키라고 하, 어, 팡크, 팡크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그럼 시작합니다.
안녕.
뿅!
한, 어느 날에 집이, 오두막집이 한 개 있었어요.
어느 날에
아주 멋진 성 이 층 집이죠.
거기에는 네 명의 공주가 잠들어 있었어요. 첫 번째 공주, 팡키 공주. 두 번째 공주, 핑키 공주. 세 번째 공주, 어, 확, 황, 화키 공주, 하양이 공주, 그리고 두 번, 마지막, 팡, 팡키 뭐지? 팡크라는 공주 네 명이 살았대요.
한, 아, 잘 잤다. 우리 먼저 내려가 있자. 그래, 그래.
아직 팡키와 팡키와 핑키는 일어났지만 아직 그 두 명의 공주는 아직 안 일어났어요. 이따 마지막에 퀴즈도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 애들은 이제, 이제 팡키랑 핑키는 좀 요가를 했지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나, 너무나, 너무나 스트레칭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웃긴 얘기, 웃긴 얘기. 그리고 마지막, 아니, 팡키가, 아, 팡, 파크, 파크에 일어났어요.
아, 근데 갑자기 팡키가 일어나더니 이 파란색, 파란색 치마가 내려가는 거예요.
얘는 갑,
그래가지고 팡키는 똥꼬가 보였답니다. 아!
아니, 엉덩이, 엉덩이.
네! 엉덩이가 보였답니다. 아! 내, 내 치마 빨리 입어야겠어. <laughs>
이번에는, 어, 어, 하양이가 내려오자마자 그 치마가 벗겨졌어요.
아! 내, 내, 내 치마! 아! 근데 갑자기 뭐지?
아, 얘가.
불키가 내려오더니 그 옷이 전체가 다 벗겨지고 말았지요.
그래서 우리 집안은 난리가 났답니다.
아!
걔는 선글라스를 확 던졌답니다. 팍.
네. 선글라스가.
그래서, 그래서, 어, 팡, 팡키는 그 선글라스를 썼답니다.
그리고 다시 북, 북, 부키야 피, 북핑이는 옷을 갈아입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옷을 다 갈아입으면 좀 진정이 됐답니다.
그래서 바닷가를 가자고 팡키가 말했어요. 얘들아, 우리 바닷가 좀 가자.
좋지?
그래서 갑자기, 어, 황, 화양이는 갑자기 어딜 가더니 음식을 잔뜩 챙겨왔어요.
맞아.
음식을 소개하도록 하죠. 첫 번째, 푸딩. 두 번째, 컵케이크랑 핫도그. 아, 그건 소개했어요. 도너츠, 소스, 음료수, 이거는 빵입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바로 어, 핫도그 소스.
네. 그리고 가방도 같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 음식들을 다 가방에 넣었답니다. 짐을 챙겼어요. 이렇게.
음식을 다 챙겼어요. 음식을 또 챙기고 챙기더니 가맹이 빵 터질 정도로 많이 챙겼답니다.
그, 그리고 갑자기 팡키, 팡키가 모자를 갖고 오는 거예요.
음료수, 물통이에요. 근데 갑자기 인스스타 댄스를 갑자기 썼습니다.
빠르르.
딴딴딴딴딴딴
그리고 핑키 것도 갖고 와가지고 핑키도 같이 춤을 췄죠.
빰빰빰빰. 그러게 놀라는 어 판티는 개를 한 번씩 쳤답니다. 뻥!
그리고 가-, 조금 기절하고 다시 일어나서 일단은 소풍 갈 준비를 마쳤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갑자기 근데 핑키는 그 보라색 선글라스가 샘났는지 핑키도 이, 이 파랑색을 갖고 오지 뭐예요?
그리고 어, 제, 그리고 어, 그 파, 판키, 파키는 뭐 너무 배가 고팠는지 뭔지 어, 빵을 먹었습니다.
팡키야. 아.
냠냠냠냠. 그리고 어차피 그 빵을 늘 자리도 없었죠. 그 빵을 넣다간 가방이 모두 다 폭발해 버릴 정도로 많이 챙겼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어, 물병을 챙길 어, 가방이 없어서 대신 팡키가 들고 가기로 했답니다.
<laughs>
어쩌고 싸우다가 결국엔 팡키가 들고 간다고 했답니다. 누가 들겠냐고 막 하는. 그래서 빵은 이제 다, 다 먹었고요. 이제
갈 준비가 다 되었으므로 이제 가도록 가, 이제 출발을 했죠. 그 다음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도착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갑자기 핑키가 빨간색 매트를 준비하더니 바닥에다 깔았죠.
뒤에는 하얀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매트를 깐 다음에 다 음식물 다, 다 걷다 놨습니다.
음식물들이 다. 이제 음식, 음식들이 다 준비되었어서 이제 맛있게 친구들 먹었죠. 아, 나는 이 핑크처럼 되게 예쁜 이, 이 컵케이크랑 그리고 이 음료수를 좀 마시고 싶어. 그래서 핑키는 그거를 전부, 전부 다 먹었답니다.
이걸 좀 따랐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팡키는 말했습니다. 난 이 도너츠 먹고 싶어. 이 도너츠가 나랑 딸딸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그러게.
팡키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파키는 말했습니다. 나는 이런 푸딩을 좀 땡겨서 푸딩을 먹어야겠어. 하고서 팡키는 푸딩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하양이는 말했습니다. 아, 나는 이 핫도그를 좀 먹어야겠는걸?
그래서 이 너무나 많이 먹고 배부른 탓에 좀 누워 있었답니다.
배. 근데 갑자기 갑자기 화영이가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했는데 화장실 아무도 없어서 여기에 짜 돗자리에 싸버렸지 뭐예요?
뿡뿡뿡뿡. 그래가지고 너무나 놀란 애들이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집을 챙겼죠.
그래, 그리고서 어, 네 개, 네 명의 공주는 푹 쉬었답니다.
그리고서 야, 네 공주는 푹 나. 그리 이제 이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그럼 끝났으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눌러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웃긴 이야기. 뿡뿡뿡뿡. 개구리. 뿡뿡뿡뿡.
내 발가락이나 맡아.
바이바이. 안녕. 안녕.